자, 이제 밑에 있는 또 대화문을 같이 완성해 볼까요? 이번에는 요리사 재원이에 대한 설명이네요. 자, 인터뷰어, 면접 보는 사람이 이 재원이에게 뭐라고 물어보냐면 What are you interested in? 당신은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무엇에 관심이 있다 그랬냐면 I am interested in tasting food and cooking이라고 했으니까 I am, 저는 interested in, 관심이 있어요. Taste가 맛보다인데 e를 빼고 ing를 붙여야 돼요. 왜냐면 맛보는 것, 맛보기라는 뜻이니까 tasting food and, 자, 여기다 쓸게요. cooking, 요리하는 거에 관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인터뷰어, 인터뷰하는 사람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당신은 나중에 무엇이 be는 되다예요. 되기를 원합니까? 뭐가 되기를 원한다 그랬냐면 he wants to be a chef. 요리사가 되기를 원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I want to be a chef. 이렇게 쓰면 되죠. 자, what do you do to achieve your dream? 당신은 당신의 꿈을 achieve가 성취하다, 이루다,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현재 무엇을 한다고 하나요? To achieve his dream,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he started attending cooking school. 그는 요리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When he was 15 years old. 15살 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He, 그는 started, 그 다음에 started attending, 자, attending, 자, 그 다음에 a cooking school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근데 이게 여기에 물어볼 게 do가 아니고 did라고 해야 더 정확한 겁니다. 보세요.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니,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너는 무엇을 했었었느냐 과거에, 이렇게 물어봐야겠죠. 왜냐하면 얘가 과거에 요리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으니까. 자, 그 다음 What is your major challenge? 당신의 major, 가장 큰 challenge, 도전이 무엇입니까? 힘든 일이 무엇입니까? 자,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 cooking, 요리하는 것은 항상 나에게 도전을 안겨준다. 나에게 도전을, 나를 힘들게 한다. 그러니까 뭔가를 하도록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되냐면 my major challenge, 나의 가장 큰 도전은 is cooking, 요리하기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죠.